네가 어디 있느냐 교회. 어르신들은 내가 교회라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개척된 지가 2달 지났고요. 이제 주일날 예배만 드리고 있고, 한 가정씩 올 때도 있고 두 가정 올 때도 있고 저희만 예배 드릴 때도 있고 그냥 외롭지는 않더라고요. 십자가랑 교회 표시가 지금 전혀 없어요. 2달 동안 이것저것 알아봤는데 제주도 특성상 설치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교회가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서 교회 좀 따뜻하게 할 방법이 없는가 고민도 해보고, 이제 지역 주민들한테 교회란 존재 자체는 좀 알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어떻게 알릴 수 있을까? 그리고 그분들한테 나아갈 수 있을까? 아, 저기 교회가 있구나. 이런 이제 기본적인 인식이 좀 되기 위해서는 몇 달이 걸릴 것 같아요.
그동안 프레이 포 유라는 사역으로 손은식 목사라는 정체성이 섰다고 생각을 하는데, 프레이 포 유 사역과 지금의 내가 어디 있느냐 교회의 이 사역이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는 거야?
기본적으로 이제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거는 같고요. 두 번째로 정신도 같아요. 이제 영적으로 가난한 이들은 저희들이 참 보기가 힘들죠. 근데 눈에 보이는 참 힘들게 살아가고 소외되었다라고 하는 이웃들은 저희들 눈에도 쉽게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선 그분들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눈다. 이건 이 기본 정신은 같고, 그 나누는 방법 또한 기본적으로 눈에 보이는 배고픔, 가난은 뭔가 저희들이 드릴 수 있는 선물이 분명하잖아요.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나도 맛있게 먹는 거는 그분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그리고 혹시 이게 맛있을까 싶은 것들은 그래서 그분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을 이제 구입해서 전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함께 교제 나누고 기도하고, 이 선물을 전해드리고, 그리고 함께 손을 잡고 기도하는 것. 이 프레이 포 유 정신은 동일해요. 이 두 가지가 같고요. 그 나머지는 이제 거기 서울에서는 거리에서 사역을 했다면 제주도에서는 그분들 집에도 가지만 그분들이 예배 드릴 수 있게끔 교회 중심의 사역이 아마 이루어진다. 이게 눈에 보이는 차이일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기존에 무슨 뭐 제주 무슨 장로교회 무슨 교회 이런 교회들이 있잖아. 그런 교회와 지금 내가 있는 교회와는 또 어떤 차이가 있는 거야?
기존 교회에서는 가난한 이들, 소외된 이들이 교회의 주된 사역이 아니었어요. 교회 예산 중에 한 1%에서 한 5% 정도가 구제 선교 예산이거든요. 그 예산의 대부분은 부활절이나 성탄절 이렇게 절기의 행사로 맞춰져 있고, 그리고 대부분 행사 진행비가 많아요. 구제비, 선교비 중에 많은 부분이. 이게 약간 그러니까 이벤트 행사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 내가 어디 있느냐 교회는 그게 주된 교회의 존재 목적이에요.
예, 가난한 이들, 소외된 이들을 찾아가서 함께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리고 기도, 손을 잡고 간절히 기도하는 게 주된 목적이고, 그에 더하여서 제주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제주 토박이들은 1%의 복음화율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토박이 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전하는 게 또한 네가어디있느냐교회의 존재 목적이죠. 예배 공동체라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러면은 구성원들이 필요할 텐데, 그럼 네가어디있느냐교회의 구성원들은 그런 소외된 사람들을 찾아가서 도와주는 사람이 주된 구성원이 되는 거야? 아니면은 도움을 받는 그런 분들이 구성원이 되는 거야?
두 부류 다 구성원이 될 수 있고 될 거라고 생각하고 되기를 희망해요. 지금은 개척교회니까. 네. 그래서 돕는 자들도 교회에서 함께 돕고, 도움을 받는 분들도 주인의식을 가지고 함께 예배의 자리에 참여하고, 그게 저는 참 이상적이라고 보는데, 근데 이제 결론적으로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뢰하면서 맡기면서 신뢰하고 그렇게 나아가는 거죠.
이전에 그 우리 태환 목사가 이제 얘기한 것처럼 태환 목사가 이제 같이 사역을 하면서 되게 감동스럽게 이제 경험한 부분이 프레이포유 사역을 통해서 회복이 된 노숙자분이 이제 노숙자 생활을 이제 접고 이제 공동체에 들어와서 그분들이 다시금 이제 노숙자를 돕는 그런 사역자가 되었다. 이제 그 부분이 참 감동스러웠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현실적으로는 그분들이 회복되는 것도 사실은 기적과도 같은 일인데, 그분들이 회복이 돼서 또 남은 돕는 데까지는 참 어려운 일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한편으로는 걱정도 되지만 한편으로는 기대도 되고, 이런 사역의 모습이 과연 이제 이 시대에서도 가능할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거든.
맞아요, 형님. 이 시대에는 모델링을 할 만한 모델이 없어요. 모델의 부재가 너무 안타까운 시대인데, 저 또한 거리로 처음 나갈 때 모델이 없었거든요. 제가 삼을 수 있는 모델은 2000년 전에 교회가 없던 시절에 사도들이 그냥 복음 전하로 나아가는 전도 여행하던 그러한 모델밖에 없었어요. 거리에 나가서 계속 돕다가 보니까 기적적으로 그 중에 한 분이 나도 함께 목사님이랑 사역하고 싶다. 그런데 한 분이 생기니까 두 분, 세 분이 금방 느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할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이 하셨지. 근데 이거는 이제 어떻게 고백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불러 모아 주시니까 공동체가 생겼고요. 공동체가 생기니까 사역이 더 배가 늘어났고요. 사역이 더 늘어나가지고 서울의 이곳저곳을 돕기 시작하니까 그 모습을 보고 동역자들이 더 늘어났고요. 그러다 보니까 쪽방, 서울역, 그리고 종로, 영등포, 청량리, 그리고 요즘에는 창신동에 있는 쪽방도 가는데 그렇게 해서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제 프레이포유 서울은 모델이 되었는데 제주도에서 이제 시작을 하잖아요. 제가 어떤 모델링을 바라면서 사역을 할 수 없는 게 서울처럼 마찬가지로 저는 제 할 일만 하면은 하나님이 제주도에서도 맞는 모델을 만들어 주시지 않을까, 저희 교회를 통해서 저는 그렇게 이제 기대하고 희망하면서 나아가죠. 제주도는 분명 서울처럼 똑같은 모델을 가지고 할 수가 없더라고요. 처음에 그거를 발견하는 시간이 한 2, 3개월, 3, 4개월 정도 되었고요. 저는 서울에서 개척하고 나름 세상적으로 성공했다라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서울의 모든 그 방식들을 가지고서 제주도에서도 시작하려고 했는데 그게 아님을 깨닫는데 한 3개월이 걸렸어요. 아, 여기에서는 또 하나님께서 모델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구나. 예, 그거를 시인하고 내려놓고 주님께 맡기고 이제 교회가 시작된 거죠. 그래서 이제 모델링이 이제 앞으로 만들어져 가요. 제주도에서도.
서울에서 할 때랑 그 모델이 다른 걸 느꼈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다른 거야?
확실히 달라요. 생활 방식 자체가 다르잖아요. 저희가 이제 접근하고 만나야 되는 분들 생활 방식이 다르고, 서울에 있는 소외된 계층이라 하면은 눈에 띄게 그냥 거리에 계신 분, 그리고 쪽방이라는 좁은 방에 살고 계신 분, 이런 분들이 눈에 띄게 확 드러나서 보여요. 예, 그래서 이제 접근할 수 있는데, 제주도는 힘들고 어렵게 사는 분들도 다 집에 살더라고요. 누추하지만. 폐 공장에서 사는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쓰러져 가는 가옥에 사시는 분도 계시고요. 다양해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접근하는 방식은 서울과는 다르고, 그리고 이제 생활해 왔던 방식도 다르잖아요. 살아온 삶도. 분명히 서울이랑 제주도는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한 삶의 방식들, 그리고 이제 기독교에 대해서 생각하는 모습, 그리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사실 안 힘든 사람 없잖아요. 사실 모든 사람들이 다 힘들거든요. 그 힘듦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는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주도도 힘들게 힘겹게 살아가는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다들 그분들이 이제 집이 있다라는 것만 이제 서울과는 다르지 정말 힘들게 살아가는 분들 많아요. 그리고 깨어진 가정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돌봄받지 못하는 아이들도 너무 많고 그러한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또한 소득 수준이 그렇게 높지 않잖아요, 제주도가. 관광지 물가이기 때문에 일반 서울의 물가 비슷한 수준이고요. 근데 이제 일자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농장을 경영하지 않는 이상 대부분 힘들게 산다라고 보아도 돼요. 그래서 이곳의 사람들에게 또 어떻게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을 전할 수 있을지, 그리고 왜 그분들에게 이 복음이 필요한지, 그리고 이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신지, 이런 것들을 전하기 위해서는 제가 부지런히 더 노력해야겠지만 집집마다 혹은 가게마다 혹은 그분들이 들을 수 있는 채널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들려주는 작업이 제주도에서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하고 기도하고 있고 주님이 그 길을 열어 가셔야 되지만 저 또한 이제 꾸준히 고민하면서 함께 나아가고 있죠.
우리 손 목사님 얘기 들어보니까 어쨌든 지금은 이제 교회가 세워나가고 있는 과정 중에 있고, 그리고 목회 모델도 정해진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를 지금 기대하는 마음으로 세워 나가고 있다라는 말로 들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문하고 싶은 것은 이제 기존에 서울에서 하던 프레이포유 사역은 명확히 어떤 할 일이 있었잖아. 갈 곳이 있었었고 매일매일 해야 될 일이 있었잖아. 어디에 가서 물건 전해드리고 얘기 나누고 기도해드리고 이런 사역이 있었었는데, 근데 이제 지금은 그게 어떻게 달라질 것 같아? 사역의 방법론, 어떠한 일을 계획하고 있으며 어떤 사역을 준비하고 있어?
네, 질문 감사합니다. 서울은 저희들을 기다려주는 분들이 지금 너무 많죠. 그래서 이제 그분들에게 전하고 교제 나누고 기도하는 일로도 일주일이 꽉 차거든요. 제주도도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분들, 그분들을 꾸준히 제가 찾아야 돼요. 더 찾아야 되고 그분들 관계성을 맺어야 되고 한 가정이 마음이 열리고 오픈이 되면은 저는 또 그분을 통해서 또 다른 분이 이제 연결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이제 제주 토박이 분들이거든요. 토박이 분들은 괸당 문화가 있어요. 괸당이 친척이라는 뜻인데 중국의 관시, 관계가 있듯이 제주도에는 괸당이 있어요. 근데 그 괸당에 제가 속할 수는 없어요. 제가 20년, 30년이 지나고 제주도에 아는 분들이 많아져도 그 괸당 안에는 속할 수가 없어요. 그 괸당은 2대, 3대 이상 제주도에 살아가고, 야, 저 사람은 진짜 제주인이야, 우리 동네 사람이야 라고 인정이 될 때 그 괸당이 한마디로 친척이니까 뜻이 형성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괸당 안에는 들어갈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표선 남원, 이 성산의 성읍에 그분들에게 찾아가서, 아, 저 목사님은 정말 내가 마음을 열어도 되겠어. 항상 기도받고 싶은 목사님이야. 이 정도는 될 수 있게끔 제가 더 찾아가야죠. 그래서 주중에 이렇게 매일마다 찾아가는 이웃들이 생기다 보면은 또 하나님께서 동역자들이나 여러 분들을 붙여주지 않을까라고 이제 기대하고 있고, 그렇게 사역을 이루어 가야겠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그 사역의 특성상 <laughs> 교회 규모가 커진다거나 무슨 뭐 그럴 가능성은 전혀 없겠네. 그러니까 대형 교회로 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전무하네.
뭐 저는 그러한 기대나 그러한 마음은 생각하진 않고요.
그런 마인드와 그런 소명의식과 그런 생각으로 목회를 해 나가는 데 있어서 지금 내가 어디 있느냐 교회라는 이제 교회 이름을 지었는데 그 이름과 그 이름은 정체성인데 그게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
내가 어디 있느냐? 주님이 이제 범죄한 아담을 부르고 계시거든요. 주님은 지금도 범죄한 사람을 우리를 부르고 계시잖아요. 내가 어디 있느냐? 근데 그 주님의 음성은 누가 전해줘야지 듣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 이제 하나님의 음성은 항상 우리에게 들리는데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귀가 없고 이제 그러한 마음이 닫혀 있다 뿐이죠. 요한계시록 3장 20절처럼 예수님은 문 밖에 서서 항상 문을 두드리고 있고 우리는 단지 마음 문을 열기만 하면 된다라는 게 저는 성경 전체를 통해서 흘러오는 예수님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당신도 하나님의 아들, 딸이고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당신을 부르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내가 어디 있느냐 교회라는 이름으로 나타내고 그 정신으로 다가가고, 그리고 그 내가 어디 있느냐 교회 그 이름을 보면서도 정말 나의 지금 자리가 어디인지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부르는 그 음성이 들리기를 바라고 저희들이 그렇게 전하기를 바라면서 나아가는 거죠. 이름 자체가 정체성이고 <laughs> 하나님의 음성이 이름을 통해서 들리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혀 모르는 분들은 내가 어디 있느냐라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당신을 찾고 찾는다라는 음성으로 들리기를 원하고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있는 분들은 네가 현재 일주일간의 생활을 통해서 너의 모습이 어디 있느냐라는 음성으로 들리기를 원하고요. 또 이제 교회를 다니지 않고 실망하고 안 가는 성도분들은 또 이제 너의 자리에서 내가 지금 너를 지켜보고 있는데 네가 어디 있느냐라는 음성으로 또 듣기를 원하고 다양한 음성이기를 원하죠. 저는 또한 그렇게 주님이 부르고 계신다라고 저는 확신해요.
지금 손은식 목사님은 이제 막 교회를 개척한 지 시작한 지 한 뭐 2개월 남짓 됐는데 내가 어디 있느냐 교회가 5년 뒤 10년 뒤에 안정화가 됐을 때 어떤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는지. <laughs>
이것도 제 욕심일 수가 있어요. 저는 한국교회의 문제가 돈 욕심, 권력 욕심, 이러한 기본적인 인간적인 욕구가 교회 안에서도 동일하게 펼쳐져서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은 돈 욕심인 헌금 시간을 없앴고요. 그리고 권력 욕심인 직분 문제를 없앴어요. 성도가 없는데 없앴다고 <laughs> 얘기하기는 그런데 직분이 없어요. 네, 앞으로도 없을 거고. 그 대신 이제 헌금 시간은 없지만 봉헌의 시간은 있거든. 앞으로 살아가는 한 주일 동안 하나님께 몇 시간 동안 내가 사랑하는 이웃들, 예수님 모르는 친구들, 그리고 방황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하나님께 그 몇 시간을 약정하고 결심하고 이제 기도하는 그 시간, 그게 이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그렇게 나아갈 때 그러한 정신들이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정말 예배 시간에 어떠한 인간적인 생각과 감정도 들어가선 안 되는 거구나, 욕심이 들어가선 안 되는 거구나. 그렇게 예배 드리면은 저는 어떤 변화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분들이 이제 한 분, 두 분 더 늘어나기 시작하면 뭔가 변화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원하시는 그 뜻은 무엇일까? 무엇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일까? 고민하게 되면은 저희 교회로 말미암아 이 표선과 남원과 성산 지방의 지역에 저희 교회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더 저 교회로 인해서 좋다, 저 교회가 우리 동네에 있다라는 게 참 이롭다라는 분들이 더 한 분이라도 더 늘어난다면 의미 있는 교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질문을 하고 답변하는 내용들이 뭐 어떻게 다 편집이 될지 모르지만 일단 생각나는 대로 <laughs> 질문해볼게요. 실제적인 질문을 또 안 할 수가 없는데, 목회자도 한 사람의 생활인이고 목사이기 이전에 한 사람의 가장이고 남편이고 아빠로서 가정을 책임지고 이 부분들이 항상 힘들 것 같은데, 왜냐하면 지금 표방하고 있는 목회 자체가 사실은 가정에 대한, 본인 가정에 대한 돌봄은 빠져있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옛날에는 그게 무슨 당연한 목사의 소명인 것처럼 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현대사회에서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 모습이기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대처를 하고 있는지 <laughs> 궁금해요.
네, 이 얘기를 하면은 뭐 프레이 포유 서울이 시작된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때도 이제 거리에 홀로 나갔거든요. 목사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거리로 나가서 주중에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명동에서부터 동대문까지 4대문 안을 걸어 다녔어요. 그냥 기도가 필요하십니까? 기도해 드릴게요. 그때 경제적인 면 생활을 묻는 분들이 많았죠. 그때 사실 대답할 말이 없었어요. 주님 알아서 해주시겠죠. 예, 그러면서 이제 저는 주말에 파트타임 목사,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제가 이제 주중에 받았던 은혜들을 나눌 수 있는 자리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 작지만 사례비를 받을 수 있었고, 그리고 노회에 가입된 목사직을 유지할 수 있었고, 이 세 가지가 의미가 있었고, 아내도 합창대 지휘자로 같이 이제 함께 섬겼고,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부모님께 좀 많이 의존했던 것 같아요. 부모님께서 그래도 나름 이제 여유가 있으셔가지고, 저희 형님은 또 잘 살잖아요. 그러니까 막내 아들이 목사로서 거리에서 이제 선교 사역을 하는데, 선교비를 모르는 선교사님한테도 외국에 보내는데 선교사 돕는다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도우셨고, 그러다 보니까 기적이 일어났죠. 3년째 갑자기 공동체가 생겨졌고, 방송에 나오고, 그리고 여러 교회에서 이제 함께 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때는 사역 3년째부터 정확하게 한 2년간 힘들었고, 3년째부터는 여러 도움의 손길들이 많이 있었죠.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꺼냈냐면 이제부터 중요한데, 저는 처음부터 후원금을 나눠서 받았어요. 처음부터. 사역 계좌로 헌금하시고 후원하시는 분들은 100% 그 돈이 사역으로 쓰일 수 있게끔 투명하게 관리하고 매일마다 쓴 금액을 댓글에 남겼고요. 그리고 이제 누가 얼마를 언제 기부했는지 모두 다 지금도 프레이포유 처음 시작된 2013년 한 12월 달부터 프레이포유 네이버 카페에 가보면은 누가 후원을 언제 얼마 했는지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 후원을 어떻게 썼는지 댓글에 전부 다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100% 사역 계좌로 들어온 사역비는 다 사역비로 쓴다. 그리고 두 번째, 그 일을 전임으로 하고 있는 손은식 목사 가정도 살아가야 되는데, 손은식 목사 가정 자립비용 계좌로 주신 돈은 손은식 목사 가정 자립을 위해서 쓰겠다. 처음부터 그렇게 선포했고 그렇게 기록했고요. 나중에 이제 공동체도 생겼죠. 살림 공동체 자립 계좌, 또 계좌를 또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서울의 프레이포유 서울의 교회도 생겼죠. 프레이포유 서울 교회 자립 계좌, 월세와 매주 이제 들어가는 간식 비용 등등. 그래서 정말 그 계좌로 들어온 비용은 그 계좌의 목적에 맞게끔 썼어요. 그랬는데 놀랍게도 주님께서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 이 간증을 하고 있다는 이유는 잘 되었다라는 뜻이죠. <laughs> 정말 잘 되었어요. 놀랍지 않으세요? 전 사실 제가 후원할 때도 야, 내가 후원하는 금액은 왠지 그게 선교사님 사역하는데 사역비로만 쓰이면 좋겠다, 그러한 마음으로 이제 후원을 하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 대부분 쓰이는 거는 그 선교사님의 형님도 아시죠? 네, 여러 가지 비용으로 쓰이게 되죠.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그렇게 나눴었고요. 당당하게 썼고 당당하게 밝혔고 그렇게 지내와서 이 제주도 올 때에도 당당하게 올렸습니다. 우리는 얼마가 필요하고 어떻게 쓰일 거다. 제가 아주 어린 나이에 제주도에서 아무 지인이 없이 개척했다고 그러면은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정말 날마다 울면서 주님께 기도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10년간 프레이포유 서울에 그러한 아는 사람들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그래도 지금까지 아직까지 후원해 주시고 계셔요. 그래서 그렇게 목적에 맞게끔 사용하면서 쓰고 있어요. <laughs>
이런 얘기가 사실은 그런 교회에서 이런 뭐 금전적인 얘기, 이런 얘기 하는 걸 굉장히 꺼려하고 사실 금기시하고 그런데, 사실 나는 이 얘기가 어떤 그 성경, 예수님 말씀 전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얼마 전에 그 내 유튜브 채널 여기 댓글에 나는 몰랐는데 구독자 한 분이 그 나한테 메일을 보내왔더라고. 목사님이 저 댓글에 이렇게 후원 요청을 해오셨는데 목사님 맞습니까? 이상하네요. 이렇게 왔어. 보니까 나를 사칭해가지고 정말 정교하게 사칭을 했더라고. 그 후원 요청을 하는 그런 댓글이더라고. 내가 그랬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걸 알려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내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게 되면서 저 아닙니다. 저 이런 식으로 후원 요청하지 않습니다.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 사람들은 헌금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터부시하고 일단 교회에 바치게 되면은 그게 어떻게 쓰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하실 것이다. 거기에 대해서 일일이 간섭하는 것은 하나님의 어떤 그런 주권, 거기에 대해서 월권하는 것이다. 그게 어떻게 쓰였든지 간에 다 하나님께서 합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참 많이 들어왔거든. 근데 내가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썼냐면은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일종의 묻지마 헌금. 하나님께서, 목사님께서 다 알아서 좋은 일에 쓰시겠지 하는 그런 묻지마 헌금, 묻지마 선교 후원이 오늘날에 이렇게 부패한 기독교를 만들었다. 이거 무책임한 행동이다. 그러면서 헌금은 헌금으로 바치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그 헌금이 쓰여지는 곳에까지 묻고 따지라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도 관심을 가져주는 게 그게 사랑의 완성이고 그게 훨씬 더 힘든 일이고 거기까지 해야 된다. 그렇게 했을 때 그 헌금을 쓰는 주체, 그 주체는 분명히 인간이거든. 그건 죄인이 때묻은 인간이거든. 아무리 목회자를 할지라도. 거기에 대한 비판과 견제가 사라지게 되면은 그 반드시 부패할 수밖에 없는 그 인간이고, 그래서 거기에까지 사랑하는 마음으로 관여를 하지 않으면은 반드시 그 바쳐지는 헌금은 눈먼 눈이 되어서 종교화되고 섞게 되고, 선한 마음을 가진 목회자라 할지라도 그런 비판과 견제가 사라지게 되면은 고인물이 되고 섞게 된다. 이런 얘기를 덧붙였던 기억이 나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
근데 이제 우리 손 목사님이 내가 지금 들으면서 옳다고 느껴지는 게 그런 거야. 그 투명성. 사람들은 자기가 얼마를 헌금했든지 간에 자기가 헌금한 그 돈이 그 올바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에 그런 곳에 쓰여지기를 원한다고. 그리고 그러한 어떤 신뢰가 쌓였을 때 사실은 그게 믿음, 그게 신뢰거든. 그런 어떤 믿음을 회복했을 때 더 많은 선순환이 이루어져서 좀 더 그 물질이 필요한 곳에 흘러갈 수 있는 물꼬가 마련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겠지. 근데 그게 알아서 안 쓰여지잖아, 현실은. 그래서 그런 게 쌓이게 되면은 이제 그 물길이 막히게 되는 거지. 그래서 애초에 처음에서부터 솔직하게 현금이 쓰여질 곳은 여기입니다. 그러나 이 현금이 쓰여진 통로인 저도 먹고 살아야 됩니다. 당연한 거거든, 그거를. 그걸 따로 구분을 하고 쓰는 게 맞고, 다만 그것을 정말 투명하게
분기별로 아니라 매일마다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이제 목사님이 사역하시는 부분들이 어떻게 후원을 받고 쓰여지고 있는 바가 또 어떻게 이제 공개가 되고 하는 바를 댓글에 이제 남겨주시면 제가 고정 댓글로 올려드릴게요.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를 궁금하시는 분들은 참조할 수 있도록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스스로 구분될 수 없어요. 나 스스로 훈련받을 수 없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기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들으면서 구분되고 구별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조심하시고 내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스스로 조심하시고 마음을 잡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주님과 함께 주님이 가라고 하면 가고 주님이 서라고 하면 서는 그 구분된 백성들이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